네, 오늘 드림 콘서트에 이렇게 멋진 선배님들과 후배님들과 동료분들과 함께 서게 돼서 너무너무 뜻깊고요. 그리고 이게 평창 올림픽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더 뜻깊게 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아스트로가 드림 콘서트에 참가하게 됐는데 오늘 저희가 컴백한 Baby로 멋진 무대 보여드리려고 했어요. 그래서 라키가 앞에 개인적으로 준비한 멋진 인트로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모두 모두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오늘 드림 콘서트에서 저희 아스트로의 멋지고 상쾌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많은 팬분들이 보고 있는 자리에서 저희가 또 컬러링 북을 무대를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영광이고 열 손가락을 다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Baby 지금이야 oh my baby 숨겨진 너의 진심이 난 oh 궁금해 yeah yeah yeah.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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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가 멀다 하고 rolling in the deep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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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오늘 컨셉이 약간 섹시함을 가미한 컨셉이어서요. 약간 등을 이렇게 팠습니다.
네.
그래서 약간 설현님처럼 약간 섹시함을 보여드리고자 저희가 약간 뒤태를 강조한 포즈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저희가 대표로 약간 뒤태 미남을 한 번 더 네, 기자님들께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뒤에 뾰루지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 네, 그 포토샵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나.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저희 먼저 시그널 댄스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시그널 보내, 시그널 보내, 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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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릿. 네, 두 번째로 사단아트 춤이라는 안무가 있는데요. 네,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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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릿. 네, 감사합니다.
늦기 전에 나를 받아줘. 네 맘의 상처 아무는 대로. 평창 동계올림픽 화이팅!
화이팅!
네, 평창 동계올림픽 저희 레드벨벳도 많이 기대하고 있으니까요.
네.
네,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화이팅!
네, 화이팅!
네, 선수분들 힘내시고 화이팅!
화이팅!
네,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저희도 기대 많이 하고 있고요. 오늘 드림 콘서트처럼 뭔가 에너지 넘치는 그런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2018년 모두 선수분들 힘내시고요. 모두 다치지 마시고 저희 레드벨벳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넘치시네요. <laughs> 오늘 인형은 왜 들고 나오신 거예요?
아무래도 2018년 평창 올림픽을 기념하기 위해서 저희 빅블루가 인형을 들고 홍보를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네, 그렇다면 평창 기원, 승리 기원 한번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넘치시는 팀이시니까.
그럼 제가 평창 올림픽 하면 우리 다 같이 화이팅 외쳐볼까요? 자, 우리 대한민국 평창 올림픽 화이팅! 가자!
네, 평창 동계올림픽 화이팅!
네, 평창 동계올림픽 화이팅! 네, 저희 우주소녀가 끝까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의 성공적인 이제 개최를 정말 희망하면서 저희도 그에 <laughs> 걸맞게 훌륭한 무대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평창 동계올림픽 화이팅!
당신은 평창입니다.
당신이 평창입니다.
아, yes, 파이팅!
그럼 지금까지 구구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